우리가 2024년이라는 곡을 심포니를 연주를 했어요. 우리 40명이 전부 다 각자 악기였어요. 그 악기들을 물론 지휘자도 훌륭했는데 수석 연주자도 있고 우리 이 오케스트라에 누가 제일 중요할까요? 각자가 다 중요합니다. 오케스트라에는 누구 한 사람도 그 악기를 하나를 적절하게 혹은 성실하지 않게 다루면 그 전체 음이 불협화음이 나요. 그래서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내가 오늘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느낀 것은 2024년이라는 곡을 아주 훌륭하게 연주를 했고 이제 이걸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2025년에 우리가 또 새로운 아주 이 심포니를 아주 멋진 심포니를 하나 우리가 만들어냈으면은 2024년 우리 멋진 음악을 연주해 주느라 수고 많았던 여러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고맙습니다.